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오늘 저랑 같이 할 동사는 바로 give인데요. Give가 주다라는 의미가 있죠. 어떤 물건 같은 걸 주기도 하고요. 혹은 힌트 같은 걸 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다양한 걸 줄 수 있는데요. 어떤 행위를 준다라고 할 때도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give me a call 이렇게 되면 전화 주세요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주 사용되는 표현들을 합쳐서 덩어리로 기억해 주신다면 나중에 말하기 할 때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말을 자주 사용하고 이걸로 문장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저랑 같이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전화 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3초 드릴 테니까 먼저 한번 말씀해 보세요. 자, 정답을 보여드리면요. Give me a call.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따로 떨어뜨리지 말고 give me a call 붙여서 give me a call, give me a call 이렇게 외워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앞으로 나올 표현들은요. give me에다가 뒤에 붙는 말까지 한꺼번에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전화 한 통 주세요. 이게 전화 달라는 얘기겠죠? Give me a call, give me a call. 네, 참고로 give에다 강세를 주면서 하시면 좀 더 부드럽게 발음할 수 있을 거예요. Give me a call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준비되면 전화 주세요 라고 하고 있죠. 네, 앞에 것보다 살짝 문장을 덧붙여 봤는데요. 여러분이 편하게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3초 한번 드릴게요. 정답은요. Give me a call when you're ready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준비되면 전화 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준비되면이란 단어를 보는 순간 아, 네가 준비될 때 이렇게 어떤 시간이나 때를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확장지어서 바로 이해가 되시면 좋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한국어를 완벽하게 1대1 번역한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라고 쉬운 단어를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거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hen을 사용하면 뭐뭐 할 때라는 어떤 언제인지 시간을 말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뒤에는 you're ready, 네가 준비한다는 거죠. 그래서 when you're ready, 당신이 준비되면, 당신이 준비될 때 이런 걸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 배운 표현 give me a call 그리고 뒤에는 when you're ready 이렇게 두 개 더해주면 준비되면 전화 주세요 라는 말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Give me a call when you're ready. 한 번 더요. Give me a call when you're ready.
자, 그래서 이걸 여러 번 얘기해서 입에 딱 익숙하게 만들어서 툭 치면 Give me a call when you're ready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 순간 다음부터는 감정을 조금 넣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는 것보다 실제 상황에 대해 생각하고 give me a call when you're ready. 준비되면 전화 줘. 이런 느낌으로 자신만의 뭐 이런 거 말하는 방법도 다르잖아요. 뭐 어떤 분들은 막, 아, 준비되면 전화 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조용조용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준비되면 연락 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기의 말투에 맞게 편하게 연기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Give me a call when you're ready. 네, 저는 이렇게 좀 경쾌하게 한번 해봤어요. 계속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6시에 모닝콜 부탁합니다 라고 했는데요. 모닝콜을 받고 싶어요 라고 할 때도 give를 사용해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해외여행 가실 때 호텔에 부탁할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외워주세요. 3초 먼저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먼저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정답을 보여드리면요. Please give me a wake-up call at 6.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이거 외워주시면 됩니다. Give me a wake-up call. 참고로 모닝콜은 약간 콩글리시에 가깝고요. 깨워주는 전화라고 해서 wake up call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wake가 일어나다도 있지만 누구를 잠에서 깨게 하다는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모닝콜 말고 해외에서 가시면 wake up call 이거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공손함을 더하는 please를 더해서 please give me a wake up call 이렇게 했고요. 구체적인 시간을 원한다면 at을 사용해서 at 6 혹은 7시면 at 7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호텔 프런트에 가셔서 정중하게 요청하는 겁니다. Please give me a wake-up call at 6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계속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조언 좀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조언을 주다라고 할 때도 give라는 말을 사용할 수 있어요. 3초 먼저 드릴게요. 답을 보여드리면요. Please give me some advice 이렇게 했습니다. Advice, 이게 조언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조언을 주다라고 할 때도 give advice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조언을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 좀 고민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뭐 좀 주세요 이렇게 뭐 몇 가지를 얘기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뭐 두 개인지 세 개인지 네 개인지 다섯 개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조금 있다 이럴 때는 some을 더해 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편하고 유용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give me some advice, 나한테 조언을 조금 주다라는 말이죠. 여기서는 please를 붙여서 조금 공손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Please give me some advice.
Please give me some advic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조언이 필요한 사람한테 앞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한번 요청해 보세요. Please give me some advice. 천천히 하면요. Please give me some advice. 속도는 괜찮으니까 이 멜로디 부분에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이번에는 충고 하나 할게요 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한테 충고 하나만 할게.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3초 드릴 테니까 여러분 먼저 만들어 보세요. 정답 보여드리면 I will give you a piece of advice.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a piece of 하면 하나의 조각을 얘기할 수도 있지만 뭐 하나 한 조각이지만 a piece of advice 요거는 이제 조언 하나라는 의미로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뭐 케이크 셀 때도 사용할 수 있지만 아, 조언 하나로도 사용할 수 있구나라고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같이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some advice 해도 괜찮고요. 그냥 조언 하나 할게요 라고 할 때는 a piece of advice, 강세를 piece 해주시면 돼요. A piece of advice 이렇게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서는 I will을 사용해서 내가 뭐뭐 할게 라는 미래의 의미를 전해주고 있죠. 그래서 뭐뭐 하다가 아니고 뭐뭐 할게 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I will을 떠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I will give you a piece of advice. 네, 나중에 경쾌하게 멜로디 타주시면 더 좋습니다. I will give you a piece of advice. 혼자 막 설거지하면서 한번 따라해보는 거예요. I will give you a piece of advice. 좀 천천히 하면 I will give you a piece of advice. 이런 식으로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굉장히 좋은 문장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경쾌하게 얘기한 다음에 한번 딱 감정 실어서 I will give you a piece of advice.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시고요. 이걸 계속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도와드릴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다라고 할 때도 우리가 give를 사용해 줄 수 있는데요. 좀 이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먼저 만들어 보세요. 3초 드릴게요. 답을 보여드리면요. Can I give you a hand? Can I give you a hand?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요. Give you a hand. 우리도 뭐 손 하나를 덜어주다, 내가 손 하나 보탤게 이런 느낌의 표현을 많이 얘기하죠. 영어에서도 give you a hand 하면 너를 도와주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뭔가를 하는데 손 하나 이렇게 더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can I를 사용해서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를 전해주고 있죠. Can I give you a hand? 내가 너를 도와줘도 될까? 도와드릴까요? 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혼자서 누가 무거운 짐을 끙끙거리면서 들고 있다면 Can I give you a hand? 그냥 도와줄게 보다 제가 도와드릴까요? 도와드릴까요? 이런 느낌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다 같이 해볼까요? Can I give you a hand?
Can I give you a hand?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코로나가 좀 끝나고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에 많이 들어올 거잖아요. 그때 이제 막 지도 보면서 끙끙거리고 있으면 먼저 다가가서 이제 눈을 마주치면서 Can I give you a hand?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그분들도 되게 도움을 구하고 싶은데 한국 사람들이 눈을 잘 마주치질 않거든요. 특히 외국인 있으면 애써 피하기 때문에 도움을 잘 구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영어 공부하고 나서 한국에 있는 뭐 외국인들 좀 도와드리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쳐다보면서 굳이 눈을 피하지 않으니까 저한테 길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생활 속에서 잠깐 대화해볼까라는 생각이 있으면 눈 마주치고 Can I give you a hand? 요 정도만 해주셔도 그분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잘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뭐 길을 알려준다면 Go straight and turn right and over there 뭐 이런 식으로 제스처를 사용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니까 이거 꼭 사용해 보세요. 다 같이 해볼까요? Can I give you a hand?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내가 도와드릴까요가 아니고 좀 요청하고 있죠? 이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3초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먼저 만들어 보세요. 정답은요. Can you give me a hand with this? 라고 했어요. 자, can I를 사용해서 내가 뭐뭐 할까요? 라고 했다면 상대방에게 뭐뭐 해주시겠어요? 라고 하면 can you, 네, 그 주어만 바뀌면 돼요. Can you? 그리고 자연스럽게 give your hand가 아니고 give me a hand, 나를 도와달라고 해야겠죠? Can you give me a hand? Can you give me a hand? 이렇게 주어를 잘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처음에는 되게 헷갈릴 수 있는데요. 점점점 많이 사용하면 나중에 이걸 왜 헷갈렸나 싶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도 괜찮지만 이것 좀 도와주실래요? 라고 어떤 내가 하고 있는, 같이 하고 있는 걸 말하고 있죠? 이럴 때는 동반의 의미를 가진 with를 더해서 with this. 이거 하는데 이것 좀 도와주실래요? 라고 뭔가를 같이 가리키면서 얘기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면 뭐 뭐 해주시겠어요? Can you? 나를 도와주는 거죠? Give me a hand. 이것 좀요. With this. Can you give me a hand with this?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give에다가 그냥 끝나지 않고 give me a hand 혹은 give advice 등등의 표현들을 배워봤는데요. 오늘 나왔던 표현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이거 정도는 꼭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복습해 볼게요. 자, 두 번씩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전화 주세요는 영어로 give me a call.
Give me a call. 준비되면 전화 주세요. Give me a call when you're ready. Give me a call when you're ready. 6시에 모닝콜 부탁합니다. Please give me a wake-up call at 6. Please give me a wake-up call at 6. 조언 좀 해주세요. Please give me some advice. Please give me some advice. 충고 하나 할게요. I will give you a piece of advice. 멜로디 타주세요. I will give you a piece of advice. 도와드릴까요? Can I give you a hand? Can I give you a hand? 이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Can you give me a hand with this? Can you give me a hand with thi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퀴즈 드릴게요. 6시에 전화할게요. 제가 당신한테 전화할게요. 6시에. 네, 오늘 배웠던 표현은 아니지만 이거 활용하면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 요거 이제 댓글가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매일 시간 날 때마다 이 말을 꼭 소리내서 따라해 주세요. Day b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나아지고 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왕초보 스피킹 코치 영어 회화는 전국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책 구입하고 같이 100일 도전 시작해보세요.